안녕하세요. 변리사적 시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어떻게 DARPA가 세상을 바꾼 혁신적인 결과물들을 만들어 올 수 있었는지 그 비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DARPA의 정보혁신실 부서장이었던 John Launchbury는 유일한 명령은 혁신을 창출하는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DARPA는 혁신적인 연구 개발을 위해 독특한 조직과 운영 구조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DARPA의 가장 큰 특징으로 우수한 인재 영입을 들고 있습니다. DARPA에는 약 220명 정도의 직원이 있는데 그중 45%가 넘는 100여 명의 인원이 프로젝트 매니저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이들 PM은 DARPA와 계약한 외부 인력으로 모두 자신의 분야에서 일정한 성취를 이룬 연구자들입니다. PM으로 선발되면 보통 4, 5년을 근무하게 되는데 재계약은 거의 이루어지지 않으며 매년 4분의 1 정도가 교체된다고 합니다. 이처럼 PM의 교체가 빈번하게 이루어지는 것은 신선한 사고와 새로운 관점은 사람에서 비롯된다는 DARPA의 믿음 때문입니다.
PM의 업무는 연구과제의 선정부터 대학과 기업 등을 포함한 연구팀의 구성, 프로젝트의 진행, 그리고 관련 예산의 집행까지 프로젝트 전반에 걸쳐 있습니다. 따라서 PM은 프로젝트에 관한 막강한 권한을 가집니다. 여기에는 이유가 있는데요. 혁신적인 연구를 하는 데 있어서 문제의 핵심을 가장 잘 이해하고 있는 담당자가 프로젝트 전반을 맡아 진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DARPA의 조직 구성 역시 원활한 프로젝트의 수행에 맞추어져 있습니다. 전체 인원이 200명 정도의 소규모인데다 DARPA의 수장인 국장, 부서장, PM으로 간략하게 구성되어 있고 지원부서는 PM이 연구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여건을 조성해 줍니다. DARPA의 의사결정 방식 역시 개인을 중심으로 이루어진다고 하는데요. 이는 상관의 과도한 간섭이나 연구 외의 불필요한 업무를 축소하고 신속한 연구 진행과 융통성 있는 운영을 위한 것입니다.
독립성 역시 DARPA의 주요한 특징 중 하나입니다. 스텔스 전투기 개발 당시 미 공군은 이 프로젝트에 반대하며 중단을 요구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DARPA는 독립적인 연구기관으로 국방부 상부에만 직접 보고하는 체계를 갖추고 있었고, 국방부 장관이 공군의 시도를 차단함으로써 프로젝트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이 밖에도 혁신적인 연구개발에 수반되는 위험에 대한 감수, 실패하더라도 의미 있는 성과를 얻었을 때 그에 대한 가치의 인정, 성과를 증명하지 못한 프로젝트의 중단 및 가능성 있는 새로운 과제에 대한 도전 등도 DARPA의 주요한 특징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바와 같이 DARPA는 명확한 목표에 대한 지향, 뛰어난 인재의 지속적인 영입과 그에 걸맞는 재량권의 부여, 프로젝트의 원활한 진행을 위한 수평적 조직과 지원체계, 독립성, 위험 및 실패에 대한 감수와 인정 등의 특징을 가지고 있음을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DARPA에서 연구개발된 성과들이 어떻게 미국의 국방과 산업에 영향을 미쳤는지, 그리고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는 무엇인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